최고부부 세계여행 백국 도전입니다. 오늘은 세계 친 칠 대 불가사의 잉카제국의 잃어버린 공중도시 페루의 마추픽추로 출발합니다. 지금은 우루밤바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요. 설산이 보여지고 안데스 산맥의 풍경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죽기 전에 한 번은 꼭 가보고 싶은 곳이 바로 페루에 있는 마추픽추인데요. 지금 예, 우리가 지금 출발해서 가는 곳은 산에서 나는 소금밭이 있는 살리네라스로 출발하는데요. 바다가 아닌 고산에 위치한 천연염전 살리네라스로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 이 살리네라스는 해발 삼천 미터 산골짜기 비탈이 있는 살리네라스는 잉카 이전 시대부터 사용되던 소금 광산으로 계단식으로 만들어진 염전이기도 하는데요. 페루의 마지막 소금 광산이며 천년 이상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 물이 저렇게 약간 기포를 내면서 졸려 흘러가는 모습은 제가 탁 찍어서 마, <laughs> 혀 끝에 맛을 보니 굉장히 짰어요. 와, 정말 살아있는 소금에 실제로 정제되어져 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잉카 시대부터 사용한 소금 광산을 계단식으로 저렇게 만들어진 모습, 바로 앞에는 또 산으로 보여지는데 이 고산지대의 암염이 녹아 흐르는 물로 이 모습을 지금 생생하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도 옛날 방식을 유지하고 삼천 개 이상의 소금밭이 존재하고요. 이 소금 광산의 소유주는 정부가 아니라 마라스 사람들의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채취되는 소금은 품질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품질이 좋은 것은 인간을 위해서 사용하고 품질이 낮은 소금은 동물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기로 접어드는 시기에는 하얀색이 아닌 약간 흙탕물이 흐르기도 하고요.
참고로 살리네라스는 볼리비아 우유니 소금 사막과 생성 과정에서 차이가 나는데, 우유니 소금 사막은 바다의 융기로 인해 생긴 거대한 호수에 고여있던 물이 증발해서 만들어진 것이죠. 지금 보여지는 곳은 그 고산지대에 암염이 녹아 흐르는 물로 만들어진 그 기념품 샵에 예, 소금들이 즐비하게 사가라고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좀 조심해야 할 것은 남미를 이제 여행 이미 하고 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소금은 미세한 예, 가루분으로 그 파우더기 때문에 어, 국경을 통과할 때마다 예, 마약인 줄 알고 다 빼앗습니다. 심지어는 우리는 십 년 전에 그 콜롬비아에서 커피 콩을 샀어도 커피인지 이미 알지만은 그들은 다 빼앗아서 가위로 뚝뚝 잘라다 버렸던 거 기억하고요. 어, 아르헨티나 그 로컬 가이드가 퀴즈를 내서 어, 소금을 주었는데도 그런 것까지도 다 빼앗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영상은 살리네라스토의 오얀타이탐보로 이동하는데요. 시간은 소요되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가 되겠는데 그들의 생활상을, 마을을 우리 같이 보실게요. 이곳은 마치 산속 깊이 강원도 우리나라 같으면 작은 오지 마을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오얀타이탐보는 돌로 만든 길과 그 다음에 벽, 수로의 구획 등 잉카시대에 만들어진 마을 형상을 그대로 간직한 성스러운 계곡의 중심 마을이기도 하죠. 제가 두 팔을 향해 열 개 예, 하늘에 좋은 청정 공기를 마시며 스트레칭 하고요. 예, 이곳에서 잉카 트레일을 시작할 수 있으며 마추픽추로 가는 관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구아스 칼리엔테스로 가는 기차를 탈 수도 있는데, 원래 이쪽은 그 아구아스 쪽은 온천이 있는데 뭐 온천 시설은 그닥 좋지는 않지만은 뜨거운 물로 여행의 피로를 식힐 수도 있고, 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지금 보여주는 것들이 잉카인들의 조물주 바라코치의 형상이라고 알려진 그 암석들이 지금 커다랗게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광장을 지나서 유적지로 들어가면 거대한 돌산과 계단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원래 스페인군에 대항해서 잉카인들의 마지막 항전지로 망코 잉카가 몇 차례 승리를 거두기도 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 요새라고 추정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비라코차 등 다양한 신들을 모시기 위한 종교적 구조물이었다는 것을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오얀타이탐보는 주로 태양신인 비라코차와 대지의 어머니인 파차마마를 기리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자, 한번 보실게요. 물이 저렇게 깨끗하게 유유히 흘러가는 모습 옆으로는 기념품 샵들이 즐비하게 예, 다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잉카인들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예, 형상화된 모습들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서 저희는 페루의 피자를 시켜서 먹어보았습니다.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천사의 나팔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고 벌써 기차역으로 이제 이동해서 어, 마추픽추행 기차를 탑승하기 위해서 기다리는데 코발트빛 진한 블루색을 띤 마추픽추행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서서히 기차가 플랫폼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우! 저희가 십 년 전에 갔을 때도 어, 반대로 새벽녘 시간이었는데 지금은 저녁 시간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그 기차는 똑같았습니다. 아, 그리고 벌써 기차를 타고 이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로 도착을 해서 호텔 체크인을 합니다.
산, 그 마추픽추 이제 거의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공기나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춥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벌써 이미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또 이른 아침 조금 더, 예, 보기 위해서 저 천사의 나팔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모습, 물론 십 년 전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역시 계절은 같은 계절에 갔었기 때문에 똑같아 보였고요. 그리고 이 아침에 운무가 완전히 끼어있는 모습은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같았고요. 지금 느림의 법칙으로 서서히 서서히 고산 증세가 여기서부터 또 다시 시작되기 때문에 마추픽추행 셔틀버스를 기다리는데 어, 티켓을 끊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셔틀버스는 삼십 분 정도 타면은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좁은 골목길도 빠져나가서 마추픽추로 고고싱입니다. 그리고 낮게 이렇게 운무가 쫙 깔려있고 벌써 셔틀버스 내려서 마추픽추를 예, 줄지어서 입장하는데 여기서는 반드시 여권을 소지해야 합니다. 누구나 내가 살아생전에 버킷리스트로 마추픽추를 가보고 싶어 하는데 어, 지금 보여지는 것은 저 희미하게 운무 속에 가려진 망지기의 집에서 내려다보는 마추픽추 조망을 하고 있고요. 아, 이제 조금 더 선명하게
이제 집어넣어도 되겠다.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세계 신 칠 대 불가사의 잉카 제국의 공중도시, 여러분께서는 마추픽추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과연 십 년 전에는 너무 비가 많이 와서 한 시간 이상을 움직일 수 없어서 비가 멈추기를 기다리며 거의 조금 도착해서 보고 못 보았다고 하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 찍을 땐 저 위에
하지만 이번에는 어떨까요? 캐션마크 땅땅입니다. 네, 서서히 서서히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백두산 천지를 가면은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본다고 하는데 과연 여기는 몇 대가 <laughs> 덕을 쌓아볼까? 일 년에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 영상에서의 모습을 몇 번 없는데 이번에 갔을 땐 어떨까요? 대단했습니다. 마추픽추는 토속신앙의 신앙의 태양신을 기리는 인티와타나 태양신전을 지금 조망하고 있고요.
아니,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서서히 서서히 맑게 투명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됐어. 요거, 이쪽 기둥이 있으면 돼. 여기 기둥이 있으면 나와. 여보세요, 여기 보세요.
마추픽추는 늙은 봉우리고 반대로 와이나피추는 젊은 봉우리를 가지고 있는 페루의 케추아로 예, 뜻을 가지고 있는데 특별히 유일하게 잉카 시절의 건축 양식이 남아있는 지역으로 쿠스코 또는 다른 도시들은 스페인 시절, 식민 시절에 다 거의가 파괴됐지만 여기 마추픽추에서만 자 지금 저 와이나피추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됐어.
특히 와이나피추는 몇 달 전에 예약을 해야 되고요. 당일에는 이백 명만 예, 갈 수 있는 제한된 인원을 예, 반드시 몇 달 전에 예약해서 어, 갈 수 있으면, 그리고 노약자나 어린이는 갈 수도 없고 유일하게 마추픽추는 외벽, 계단 등이 온전히 남아있는 곳을 볼 수 있고 정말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진다니요. 감동. 아, 이 지금 보여지는 것은 십 년 전에 갔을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와이나피추 쪽에서 이제 가는 길목에서 어, 등 뒤로 짠 보여줍니다. 와이나피추입니다. 예, 사실 저희는 못 갔습니다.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인티와티나 콘도르 신전, 세계의 창문, 사원 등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여기 인티와티나는 해시계를 의미하는데요. 큰 돌을 깎아서 만들어서 신전으로 더 가까이 가면 이 능선에 돌출된 부분이 나오는데 이것이 해시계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지금 약간의 틈새가 무너지면서 아직 그대로의 모습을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옆에 콘도르 신전이 보여지고요. 콘도르의 모양을 본따서 만든 콘도르 신전, 그리고 그 밑에는 지하 감옥으로도 사용하는 어둡고 눅눅한 죄수들은 이곳에서 제목에 따라 독거미에 의해 죽기도 하고 돌 의자를 이용해 죽음을 맞이하기도 했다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이제 계단식 파트로 지금 서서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 지금 계단식 하늘에서 보는 마치 예, 계단식이라고 밭이라고 해야 될까요? 계단처럼 끝없이 펼쳐졌다고 해서 붙여진 계단식 밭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엄청난 규모의 계단이 층층이 있는데 마추픽추에서의 보는 모습 대단합니다. 과연 이 마추픽추에서 그래서 세계 신칠 대 불가사의 잉카 제국의 공중도시, 여기는 지금 마-, 와이나피추로 가는 길이었고요. 고산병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느림의 법칙으로 다녀야 하고요. 인간이 살았다기보다는 우주인이 살지 않았을까? 이 엄청난 도시를 짓기 위해 수많은 석축으로 어떻게 저렇게 견고하게 신비의 경이로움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저 석축들을 한번 보세요. 저는 그 면, 남자들이 면, 쓰는 면도날 하나가 그 틈에 끼일 수도 없을 정도로 그 정교함 대단합니다. 화장실은 입구에만 있고요. 소나기가 많이 오는 지역으로 예, 반드시 우산이나 레인코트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마추픽추를 다녔을 때는 소나기 한 방울 내리지 않고 이렇게 처음에 갔을 때만 운무가 끼어 있었지 정말 선명하게 투명같이 보여지는 마추픽추의 모습 대단했고요. 다 보고 이제 내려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보시다시피 페루에 있는 마추픽추입니다. 네, 해발 이천사백 미터의 공중의 도시라고도 하고 아직까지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이 마추픽추는 사실은 저희가 최고 부부가 육, 육십 년, <laughs> 아, 십 년 전에 와 있을 때는 어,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정말 자, 이 좋은 자연 경관을 바라볼 수가 없었는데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투명하게 밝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타고 갔던 셔틀을 다시 타고 내려올 때는 그냥 뭐 기차를 타고 오얀타이탐보로 이동하기 전에 점심시간이 되어서 문어구이를 먹었습니다. 페루는 어, 스페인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또 해산물도 많고 해서 문어가 엄청 실해 보였던 <laughs> 문어구이가 맛이 있었습니다. 벌써 오얀타이탐보 후 전용 차량을 타고요. 이제 쿠스코로 이동하는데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가는데요. 아, 우리가 티비에서 많이 보던 네, 절벽 호텔이라고도 하고 또는 공중 호텔이라고 하는 모습이 짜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어를 타고 쭉 내려오는 네, 모습이 보여지고 아슬아슬 하는 곳, 저기에서 다 네, 숙식을 거기 뭐 셰프들도 있고 해서 먹고 자고 하는데, 예, 지금 슝슝 와이어 줄을 타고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계 신칠 대 불가사의 잉카제국의 공중도시인 마추픽추 어떠셨나요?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